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현대인과 기독교 어, 첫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어, 전체 강의 들어가기 앞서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어, 한 학기 동안 어, 여러분을 여러분과 함께 만나 가르치게 되는 교수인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름은 전 전상준 음, 교수이고 저는 현재 어, 어, 그냥 소개를 하면은 성결대학교 어, 팔십삼 학번이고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했고 신대원과 아울러 어, 숭실대학교에서 석사 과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모교에서 본교에서 어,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어, 예수, 예수교 대한 성결교회 명성교회 담임 목사로 지금 어, 성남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타는 목사입니다. 그리고 어, 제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사이일육 공오팔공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시로 어, 문제가 있으면, 궁금한 것이 있으면 이 번호로 어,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쓰는 메일은 일이구 다시 골뱅이 한 한메일입니다. 그래서 어, 씨에이치에스제이 일이구 일이구 다시 가운데 있습니다. 골뱅이 한메일 점 넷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고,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보면 성결 성결 상아탑, 성결 상아탑이라는 카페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공부하면서 뭐 보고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한 학기 동안 같이 공부할 교재는 이것이 되겠습니다. 현대인과 기독교. 그래서 어, 성결대학교 출판부에서 나온 음, 이 현대인과 기독교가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일 학기 동안 함께 공부하게 될 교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안의 내용들을 이제 보시고 숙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함께 이 현대인과 기독교를 공부하게 되는 수업 목표는 기독교 전반에 대한 이해를 돕고 기독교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넘어서 바르게 이해하도록 도와주고 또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정립하도록 돕고 우리 학교의 건학이념을 실천하도록 돕는 이 목표를 가지고, 수업 목표를 가지고 한 학기 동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학기 동안 <clears throat> 함께 공부할 수업 방식에 대한 아, 아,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업 방식은 대면 강의 시에는 이론과 아, 그 다음에 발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일 학기는 음, 대면 강의가 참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학기 중간에 대면 강의를 하게 되면 음, 여러분이 함께 수업에 동참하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작년 일 년 동안 해왔던 비대면 강의를 행할 때는, 비대면 강의 시에는 영상 수업으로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그것을 올리고 그다음 피피티 제 교재를 올려서 함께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평가 방법은 여러분들이 제가 올려놓은 것을 좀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 그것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업 계획서에 보면 그 평가 방법이 나와 있는데 그 내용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학기 동안 함께 공부할 때에 독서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서 보고서가 중간하고 이제 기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을 하게 됩니다. 독서 보고서 중간 하나, 기말 하나. 그래서 여러분이 한 학기 동안에 두 권을 공부, 책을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독서 보고서는 되도록이면은 이제 여러분이 쉽게 이렇게 읽고 할 수 있도록 제가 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어, 교회를 다니지 아니하는 비기독교인 또는 기타 종교인들은 오늘 셋 중에서 두 권을 어, 여러분이 이제 선택을 하셔서 음, 제출하시면 되죠. 중간에 하나, 기말에 하나. 그래서 어, 비기독교인들에게 제시되는 첫 번째 내용은 어, 오늘도 행복합니다 하는 어, 이지선 씨가 음, 이제 저술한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오늘도 행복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은 이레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비기독교인 첫 번째 음, 오늘도 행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아주 쉽게 되어 있는 건데요. 이게 이제 어린이 백악관 어린이들이 이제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시된 거지만 여러분에 제시해 드립니다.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 링컨에 대한 이야기, 이 생명의 출판사에서 나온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광, 임금선 저 어, 생명의 출판사에서 나온 링컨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닉 부이치치의 플라잉, 닉 부이치치 플라잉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 이제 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비교회를 다니지 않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이 세 권 중에서 중간에 하나, 기말에 하나 이렇게 읽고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를 다니는 우리 학생들, 신앙인들, 어, 뭐 교회 아니면 천주교회라든지 뭐 동일하게 적용이 되겠습니다. 교회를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역시 동일하게 세 권을 제시해드리고 그 중에 중간 하나, 기말 하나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책, 어, 기도가 전부 응답된 삶, 에, 조지 뮬러에 대한 이야기지요. 그래서 배흥준 저 역, 배흥준 역 규장 출판사에서 나온 책. 자, 이게 첫 번째 제시되는 책입니다. 두 번째는 잠깐 멈춤, 그래서 고도원이 지은 책입니다. 해남, 해냄 출판사에서 나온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시되는 것은 은총 구십 년, 영암 김흥조 목사님에 대한 저서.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 우리 학생들은 이 세 권 중에서 중간에 하나, 기말에 하나 이렇게 읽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읽으시고 중간 하나, 기말 하나 이렇게 중간과 기말에 하나씩 제출할 때에 이 제출은 어, 사이버 씨씨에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저거 먼저 말씀드린 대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아, 제 메일로, 메일로 보내는 게 가장 좋겠지요. 이제 이게 오픈되어지고 다른 사람, 우리 다른 학생들이 읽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제 개인 메일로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점수가 이제 중요한데 보너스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비, 대면 수업할 때는 이제 발표하는 게 보너스가 되는데 비대, 비대면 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하는 것이 퀴즈. 자, 퀴즈를 어, 잘 푸셔야 됩니다. 그건 출석과 관련되어 있는 퀴즈. 이것도 어, 보너스 점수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학교 설립자 묘소 또는 기념관 또는 기념석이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뭐 단체로 가셔도 좋고, 그래서 시간이 되실 때 한번 모교 교정을 걸으면서 설립자 묘소가 어디 있는가, 그리고 설립자를 이제 유물들 이런 것을 소개하는 기념관이 어디 있는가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설립자에 대한 기념석이 어디 있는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이 찾으시고 그 다음에 찾아가시고 방문하시고 사진을 찍어서 우리 같이 친구들과 같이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이제 보너스 점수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너스 점수는 뭐 B에서 A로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뭐 우리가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고, 뭐 B 학점 B 제로 받았는데 뭐 B 플러스 간다 이런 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배려를 해서 보너스 점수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보고서 및 시험, 또 시험도 마찬가지인데요. 시험지 답안 제출하는 것도 본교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저도 어, 음, 오픈되지 아니하고 저한테 그냥 <clears throat> 들어와서 어, 소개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어, 이제 어, 제 메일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매주 수업을 할 때에 여러분이 이제 어, 뭐 출석 체크를 반드시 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출석에 관한 것은 여러분이 자발, 자발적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강의 시청하시고, 그 다음에 보고서를 꼭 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매주 강의 후에는 음, 아, 보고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면서 느낀 점 이런 것들을 이제 에이포 한 장 정도 해서 보고서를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뭐 사이버 이거는 이제 사이버 씨씨에 이제 예, 거기 보고서란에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올려놓으시면 제가 다 이렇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실하게 이제 보고서를 이제 올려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어, 어 제가 이제 전체적인 강의 영상을 제작을 해서 뭐 한 시간 이내에 영상 제작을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의 아닌 피피티 작업한 것이 있는데 피피티 또한 올려놓습니다. 이 피피티에는 어, 동영상들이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피피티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서 동영상을 꼭 클릭하고 읽어 찾아서 영상을 보시면 그 내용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영상 강의는 전체적인 그 내용들을 제가 강의하는 것이고, 또 어, 피피티는 그 강의 전체를 지금 피피티 작업을 해서 음, 작은 영상들, 뭐 오 분짜리, 삼 분짜리, 뭐 길면 십오 분짜리라든지 이런 영상들을 거기 다 일일이 링크해서 올려놓으니까 그 링크된 영상들을 여러분이 보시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 그 공부 다 하신 후에 마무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주마다 이렇게 좀 번거롭지만 혹 이제 출석에 체크가 빠진 것도 여러분이 수업 후기를 올려놓으시면 다 이렇게 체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실하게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우리 학생들 육십삼 명을 다 뭐 이렇게 만나는 것은 어렵, 어렵죠. 또 비대면이기, 상황이 비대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되도록이면은 어, 이 궁금증에 궁금하다든지 뭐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이제 보내주시면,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 강의 시간에 그것을 어, 설명하도록, 그렇게 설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해주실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수업을 안 하는 대신에 예, 하나의 영상을 보실 겁니다. 그 영상의 내용은 스물여섯 살에 대학, 대학 총장이 된 이유, 스물여섯 살에 대학 총장이 된 이유, 이 영상을 제가 이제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좀 시청하셔요. 한 사십 분 됩니다. 영상 시청을 하시고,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자기소개 및 자기소개는 지금까지죠. 현재까지 나, 나에 대해서 쭉 뭐 이렇게 소개를 하시고, 여기는 뭐 <laughs> 여러분들이 나는 신앙인이다 아니다 뭐 이런 내용도 좀 하시면 어 제가 이제 그걸 보고 여러분 이제 어 독서 보고서 할 때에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시면 하면 되니까 참고할 수 있도록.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자기의 신앙의 그 근거를 밝혀주시면 제가 강의하는데 좀 쉽게 할 것이냐 조금 더 이렇게 에, 깊이 있게 할 것이냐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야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지금까지 자기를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한 설계, 그 앞으로 나의 모습에 대해서 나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의 내 모습을 이렇게, 어, 생각하고 계획한다. 그래서 영상을 시청한 후에 미래에 대한 설계에 대해서 자기소개 및 미래 설계에 대한 리포트를 제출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내용은 여러분이 오늘 수업을 다 하신 후에 음, 어, 다음 주까지, 다음 수업 전까지 사이버 캠퍼스 제출하실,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혹 안 되면 그냥 제 메일로, 교수 메일로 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교수 메일로 또 그것이 음, 그냥 다른 사람에게 이제 노출되는 게 좀 음, 그렇다 그러면 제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것을 다 개인이 읽으니까. 어, 그리고 어, 이제 다음 카페에 성결 상아탑 여기에 현대 이천이십일 년 현대인과 기독교 어, 우리 방 이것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그 방에 올리셔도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음, 잘 이렇게 협, 수업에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사람이 공학인증 이제 이 때문에 다 공과대 같은 뭐 이렇게 클래스 학생들이니까 대표 한 사람을 여러분들이 이제 에, 에, 추천을 해서 그 대표가 우리 어, 같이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인터넷 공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설해 주시면, 그래서 저를 초대해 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laughs> 우리가 쉽게 이렇게 교제할 수 있도록 각지 공지사항이라든지 뭐 제가 알릴사항, 물론 이제 학교에서 이제 통해서도 나가지만 뭐 좀 쉽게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 핸드폰을 통해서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우리 그룹 채팅방 하나를 만들어 주시기를 이제 부탁을 드리고, 그것에 이제 뭐 대표로 음 이렇게 수고해 주실 분이 있으면 어 이렇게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수업에 대한 내용들을 쭉 다 이렇게 잘 <clears throat> 점검해 보시고, 음, 다음 주에는 본 교재 음, 첫 번째 강의 현대인과 기독교를 시작하며 제일 장 일 장 강의를 다음 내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억하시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바라고, 어, 코로나십구 어, 여러분 이 위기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삼가 조심하시고 이렇게 정부 시제 잘 따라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건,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